친애하는 친구들에게 그만 좀 죽어. 사랑을 담아 아크샨이. 앞으로는 조심하라고. 어?
상대 꺾여가는 마음이.
거긴데 이 사람이 있지.
저 사람 그 상태에 하는 사람 아닌가? 이거 리신 윗동선이니까 조금 조심하긴 해야겠다.
내가 누군데 삶과
와라!
거참 이놈의 양심 되게 성가시군.
적을 처치했습니다.
네.
일이지 뭐 어쩌겠어.
한테 풀 썼나? 저거 안 썼지? 썼나? 안 썼나?
땅
아, 썼어? 아, 위로 빼면서 그때 풀 썼구나. 아, 그리고 그냥 그 옛날처럼 탑정글 둘 다 에이디면은 닌탑 그냥 먼저 받고 있어요.
복수는 적자 이 정상을 위하여 더 많은 걸 드러내기 마련이.
괜찮은 것 같더라. 다시 해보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말이 무슨 소용이야. 행동으로 보여주자고.
적이
와, 개사기 아니야? 어, 씨발, 이게 키각이라고? <laughs> 아니, 조사기네. 아니, 말이 돼요, 저거?
내 영광은 뭐라고?
뭐야, 우리 bottom 왜 오 데스 박았어?
어딜 감히!
이제 봤네?
이 총에 뭘 더하면 좋을까?
언제 이렇게 털린 거야? 어, 근데 말도 안 된다. 이거 그냥 더블유 없는 상태에도 궁 박히니까 죽네. 인탑인데. 너무 챔프 좋은데?
죽음?
아, 근데 이거 따인 거 너무 크다.
하하, 금지된 곳에 발을 들이는 그 짜릿함이라. 살인자를 죽이는 게 뭐 어때서? 아, 나중에 생각해볼게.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제압.
아니, 근데 그냥 bottom에서 끝났는데.
적이 학살 중입니다.
어떡하냐?
수가 잔뜩 있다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다행이다. 진짜 딱 한 틱으로 이겼다. 와, 진짜.
처치했습니다.
<laughs> 약간 운빨이, 운이 좀 좋았는데? 뭐 안 하면 질 것 같아가지고 게임 어차피 해봤는데, 운 개 좋았네.
일단 날 만나면 용서받긴
아니, 무슨 구 분에 bottom 타워 터지면 뭐 어떻게 이김? 이제 앞에 올라와가지고 철거 다 하겠네. 씨, 맨날 티원 bottom이 하는 짓인데 어떻게 이기냐.
악당인 건 분명하지.
어, bottom이 <laughs> 벌써 올라와. 그러니까 top이 쓸데가 없어, 쓸데가.
바람을 마주하고 전진하는 게 중요해.
상대원들이 아마 그렇게 잘하는 사람은 아닌 걸로 알- 알고 있긴 한데. 실수 안 해주나? 아씨, 근데 너무 잘 떴다. 템이 무슨.
목숨을 아끼다 이 영감.
사 엘라 사 티리비.
아군이 당했습니다.
에휴, 진짜, 씨, 망할.
아니, 왜 그렇게 죄지은 표정이야?
어, 답 없다. 이거 뭐, 그, 그 티원 팔뚝이 운용 아니야, 이거? 오케이, 막음.
그보다도 잘 알지.
와, <laughs> 진짜. 아니, 얼마를 벌어가는 거야.
야, 갈고리를 걸 곳이 많잖아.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이건 근데 해야겠다. 안 하면, 안 하면 지- 질 듯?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 세상에 구원자가 필요하다니까.
제압되었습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어, 땄다. 와. 아니, 큐플 약간 이상하게 했어. 야, 아펠로, 아펠치오스 얘 풀 썼지?
흔들리지 말아요.
썼던 것 같은데. 돌풍인가? 풀이지. 그래도 아펠이 약간 실수해준다.
하는 게 뭐? 아무렇지 않다. 규칙을 어기다니 발작이
적을 처치.
그렇지, 아펠 형 믿고 있었어. 어? 이 판 캐리 불가능까지는 아님. 할만해. 많이 비벼줘가지고.
숨을 기간.
아, 근데 징크스가 조금 시간이 많이 필요하겠네. 아직도 영 캐리랑.
하하하하.
어, 우와, 나 죽을 뻔했네.
그리고
궁을 왜 안 꽂았지?
나만의 규칙, 멍청이.
나 죽었는데.
온기.
와, 지 방금 잘 들어갔던 것 같은데 이거 다 못 잡아? 아쉬운데? 아이고야.
집중하,
너무 아쉽다.
보는 거지?
집중하세요. 가엔나 키리비. 흔들리지 말아요. 사 엘라 사 티리비.
규칙을 지키던 단검을 알고
집중하세요.
제압되었습니다.
야, 빨리면 안 된다. 지금 싸움 유리한 게 아니야, 아직.
평화가 함께하시길. 라스리안 온디.
어, 보호막력 진짜 또 나오네. 저게 너프 먹은 정도라고?
야, 갈고리를 걸 곳이 많잖아.
제압되었습니다. 생중입니다.
가엔나.
왜? 이겼다고.
아, 근데 플래시 괜히 썼나?
미안, 빛의 감성보다 비밀이거든.
오, 아펠 어떻게 잡았노? 아니, 아펠 잡았네? 야, 이기겠는걸? 아, 근데 아펠이, 씨, 뭐야? bottom 두 분에 부순 다음에 top 와서 풀채굴 한 다음에 왜 캐리 못하? 아펠이 약간 아쉬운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데프트였으면 킬했다. 아, 근데 아펠이 살기 힘들긴 해. <laughs> 오십 애니 라칸이면은 서폿이 뭐 룰루 같은 것도 아니고 카르마면은 빡세긴 하네.
절대 못 찾을걸. 하하, 들리는 곳에 발을 들이는 짜릿함이야.
그러니까 이 판 제가 막세트 긴, 어?
갈고리도 없는 녀석들은 대체 무슨 생각인지 몰라.
제이스 마냥 해보겠습니다. 잘 컸다.
살인자를 죽이는 게 뭐 어때서?
라스리안 온디.
아, 나중에 생각해볼게.
와, 대치만 지금 몇 분으로 하는 거야? 이게 서로, 서로 못 걸음 쫄려가지고.
혼자 남겨진 악당이라도 악당인데
개웃기네. 걸었다.
흔들리지 말아요. 사 엘사 티리비.
아군이 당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야, 징크스 챔프 개좋다, 진짜. 아, 근데 지금 그냥 솔랭은 내 생각에 징크스, 자야, 딱 두 명이 꼭 잡고 있는 것 같은데.
말이 무슨 소용이야.
나머지는, 아! 하나 더 바루스. 딱 이렇게 세 명에서 지금 좀 많이 사기 같아. 징크스, 자야, 바루스. 아, 맞아. 아, 제리, 어, 제리까지. 야, 캐리할 만한데? 도미닉 떠가지고 이제는 한타 유리할 것 같은데?
그래,
아, 나 원딜로 징크스나 자야 팀에 있으면 너무 든든하더라. 어. 아니, 그리고 무슨 poking 바루스 이것 좀 안 했으면 좋겠어.
내가 누군지 참고하지 결정하내고.
솔랭에서 대회도 아니고.
난
아니, poking 바루스 왜 함? 진짜. 아니, 그 치속에다가 공속 가는 바루스는 좋은데, 아니, 그 쓰레기 왜 하냐고, 솔랭에서.
가엔나 키리비.
진짜 라인전 빡빡하게 잘해야지 좋은 건데, 솔랭에서는 무조건 실수를 한단 말이야.
포탑을
사 엘사 티리비.
입이 열 개로는 할 말이 없는 사람이
끝났다. 쭈지.
Triple kill.
근데 이, 이 판을 이렇게 쉽게 이기네.
마무리.
아, 네. 그니까 상대 탱커 있으면은 삼 코에 그냥 도미닉 박아야 되는 것 같아. 나이스!
소환사의 게임을 종
오늘 개덱시 점수 따라잡겠습니다. 덱시님 몇 점이냐? 천십 점? 뭐야, 오늘 그냥 따이 가능하겠는데? 캐리. 이 판은 top 차이, top 차이인가? top은 내가 무조건 더 잘하긴 했어. 아, 상대 분가네. 아, 또 분가야? <laughs> 진짜. 아, 짜증나. 또야? 진짜. 르블랑 베네 카타리나면 뻔하다. 또 너야? 분가? 어? 우리 팀 원딜 테디 같은데. 제발 분가한테 지지 마라.
멍청이가 되지 말 것.
그래도 우리 원딜 테디니까 보여주지 않을까?
죄를 지어놓고 목숨이 아깝다는 게 말이 되나?
와, 아, 너무 아쉬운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아직 청산할 빚이 남아있다. 딱 맞는 대가로 알아서 보시지요.
어, 아, 방금 근데 뭔가 실각이었던 것 같기도 한데. 따줘. 따! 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너 일부러
뭐해!
더블 킬.
한테지? 친구를 잘못
오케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만나 악당이 됐고 죽음 그까짓 게 뭐라고.
이거는 처형을 당할 생각을 해야겠죠.
하! 구경이나 해.
분가한테 킬 절대 안 주지, 이 자식아.
처형되었습니다.
신발을 할까? 그 상태 상대로 신발 가면 괜찮아서.
그래 그래, 망자들을 되살리는 사람 맞아.
어, 또 터졌어? 어, 씨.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 더블 킬.
어, 분가야. 또, 또 너냐, 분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 <laughs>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난 테디형 믿어. 어. 테디 징크스는 뭔가 보여주겠지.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안 돼, 진짜. 제발 다 잡자, 여기서.
제압되었습니다.
그렇지. 사질러스. 아니, 사일러스.
처형되었습니다.
까비.
대가를 치르셔야겠어.
오, 진짜 잠깐만. 됐는데?
무슨 생각하는지 알아.
어, 분가, 진짜. <laughs> 아니. 어, 또 분가 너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마음이 아프다, 마음이 아파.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복수는 정상적인 충동이 아니지.
잡았네?
자, 이 정상을 위하여.
오라? 나쁘지 않아.
적이 학살 중입니다.
오, 쌀 연급 떴다. 빨리 떴는데? 좋아요. 아, 진짜 지랄. 분가야, 제발.
잘 보라고.
아.
하, 멋진 곳이야. 갈고리를 걸치지 않잖아.
적이 학살 중입니다.
에이, 진짜. 아, 그냥, 아니, 이게 방송이 문제냐?
악당인 건 분명하지.
아니, 방송 키니까 왜 이럼? <laughs> 이상하네. 귀신이 고칼 노릇이야. 어, 딸 수 있을까? 닌탑에 국기 있는데? 안 될 것 같은데. 아니, 궁 너무 아깝다.
거참 왜 이러실까?
아군이 당했습니다.
잘 보라고. 내가 누군데 삶과 죽음을 결정하냐고? 하, 난 그냥 나야.
아, 그냥 풀 찍고 그랬나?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아, 진짜. 오! 아니, 분간 자꾸 왜 상대로 가는 거야? 아, 나 진짜 열받아. 이게 확률이, 팀으로 올 확률, 상대로 갈 확률 오십 퍼센트잖아. 왜 근데 상대로만 가는 거지? 아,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진 거 같다. 야, 이건 뭐, 테디라도 안 될 것 같은데? 테디가 잘 컸으면 모르겠는데, 테디님이. 저것도 이제 좀 망한 징크스라 저걸로
포탑이 파괴되었.
좋아, 다시 시작이고 이번엔 더 잘 해보자고.
될라나? 그 상태에 카서스, 카타리나, 제리 같은 거.
적은 전장의 화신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어, 테디는 구백 원 먹긴 했다.
더블 킬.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살인자를 죽이는 게 뭐 어때서? 아, 나중에 생각해볼게.
이런, 뭔가 비벼지는 것 같기도 하고. 아, 진짜 방풀이 있진 않겠지? 그러니까 방송, <laughs> 방송만 키면 안 되는 이유가 방풀은 아닐 거 아니야.
때로는 운명도
구마첼이 뭔 방풀이요. 가끔가다 한 열 판 하면은 한 판 있을랑 말락 하겠지. 방풀은. 아, 좋아.
항복하지 않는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어, 답 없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근데 게임 뭐냐? 그 상태만 어떻게 하면 되겠는데? 갑자기 다 복구돼가지고.
적을
아무무형! 혹시 해주는구나. <laughs> 이걸 해줘? 형밖에 없다. 와, 근데 그 상태 레벨 미쳤는데, 저거 어떡하냐. 아우, 진짜.
모든 일에 이유가 있는 건 아니지.
어, 나도 솔킬을 그만 따였어야 되는데.
그냥 해치워버려.
제발, 테디엠, 끝까지 살아서 딜 개빡세게 해줬으면 좋겠다.
안 돼. 저참 이놈의 양심 되게 성가시군.
좋은데? 오, 얘네 카오스 존나. 좋아!
제압되었습니다.
좋아, 좋아, 좋아! 테디 장군! 씨, 이게 테디야?
악당은 혼자 있을 때 더 많은 걸 드러내기 마련이지.
오! 이렇게 가면! 아, 네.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우, 진짜. 아니, 뒤에서 나오냐? 이거 준 건 뭐 크게 상관은 없긴 해. 근데 카타는 심파자 가면 되게 까다롭겠다. 이게 방어를 둘러도 방어 두르기도 애매하고 마저 두르기도 애매하고 둘 다 가야 되네.
자네 이놈이 얼굴을 찌푸리겠군. 진작에 말 좀 잘.
마딜이 조금 더 많은 것 같긴 한데 심파자 가도 그렇다고 마저만 가면은 심파자딜에 높고 심파자는 너프 안 하나 근데? 저거는 너프 해야 되는데. 야, 옆에 트포 가봐. 트포 심파자랑 비슷한 메커니즘 누가 써 이거를. 트포 쓰는 애 있냐? 가끔 이제 카밀 피오라 같은 애가 가끔 가는 거 아니면은 아무도 안 쓰잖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니면 아싸리 그냥 트포도 사기로 만들던가. 그냥 전부 다 사기를 만드는 거지. 심파자를 너프 시키던가 트포를 똑같이 만들던가. 뭐야 얘 갑자기 왜, 너, 너 왜 발작 났어 산티야. 뭐야 이거 갑자기 뛰어오는 거?
하하, 이들에게 발을 들이는 그 짜릿한 것.
날뛰고 있습니다.
아니, 이거 분가 타임이냐? 아, 씨발. 아우.
제압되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적 트리플
아, 안 돼. 누가 진짜. 아우. 어, 근데 미신 살았. 와, 근데 방금 한타를 질 수가 있네. 이게 카타도 잘 커 있으니까 그냥 이긴 줄 알았는데. 테디가 다 해야 돼. 그나마 뭐 사일러스, 아, 근데 사일러스 템이 너무 맛없는데? 방템만 가가지고. 벤시 뭐야 이거? 벤시 헤르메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아무무 형 진짜 아니 아니 뽀뽀 마렵네. 아까부터 왜 그래? 아니 지고 싶구나.
더블
어 씨. 아니 분가형 분가형도 지고 싶다고? 아니 이러면 어쩔 수 없지.
제압되었습니다.
아니 아이고야 이러면 이겨야지. 아유 카오스한테 지고 싶다고. 어?
마무리.
어? 안 될 것 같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안 될 것 같아.
제압되었습니다.
어? 아? 아, 왜 죽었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니, 안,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게 될 리가 없잖아! 아. 그래도 불알은 다 터뜨렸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아, 진짜, 씨, 뭔가. 어? 이걸 사냐? 죽은 것 같긴 하다. 이팔사 뭐냐고요? 아니, 판, 잘 못했어요. 어, 붕아. 잘 가라. 손보? 진짜. 와, 진짜. 야, 어떻게 내 아득바득 살으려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열심히 살다 하네. 좀 죽어라, 좀, 도구야. 뭐야, 테디 다코에 주포인데? 아니, 아니, 어쩌다가 그렇게, 아니, 뽀뽀 마렵네. 왜 이렇게 잘 컸어? 아, 이거, 치감 쪽 가야겠다. 카타 심파자에 대리 철갑궁 피바라기. 자, 이제 크산테도 궁 쓰면 이제 피읍 존나 생기죠. 이거는 치감 쪽이 맞다. 아, 질 박히는 거 보소. <laughs> 아니, 진짜. 아, 제발, 테디 형. 오! 야, 미치야! 미친 새끼야! 아니, 아무무님이 지고 싶다고? 아니, 이러면 이겨야지.
아, 이거 맞았어. 아니, 불가야, 너도 지고 싶다고? 오, 잠깐만. 아, 씨발.
난 뒤에서는 안 쏜다니까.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어, 그래도 테디. 아니다, 살았어. 근데 나 매우 이 한타, 이 한타를 긍정적으로 보는 게, 징크스가 풀이 없는데 이 정도면은, 풀이 있으면 이긴다는 거거든.
배를 지어놓고 목숨이 아깝다는
가자! 가자, 가자, 가자.
학살 중입니다.
아, 이거. 자기 챔피언. 오! 네, 여기까지, 여기까지. 그렇지! 테디! 나 피 이걸로 가는 게 맞나? 아, 모르겠다. 궁이라도 쏘자. 오! 아, 야, 아, 나, 아, 나도 마이궁이 좀, 좀 이렇게 나눠줘.
미안.
오케이, 감사합니다.
적의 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어, 제발, 테디, 제발! 테디! 테디! 테디!
제압되었습니다.
테디! 오, 너 옥죽이 뭐야! 아, 잠깐! 아니, 옥죽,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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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옥죽이 뭐야, 이거? 디알엑스야? 아니. 아, 제발. 야, 테디 장군. 미친. 자, 테디, 테디. 우와, 씨발. 아니, 그곳은, 아니, 아니, 페이퍼야? 와, 아니, 뭐지, 이거? 아니, 어, 미쳤다. 아니, 나도 젖었어. 아니, 길이네. 와, 아, 진짜 테디. <laughs> 씨발. 이게 섹스지. 와, 테디 진짜. 진짜 너무 실력 사랑스럽다. 어, 내 멘탈을, 어, 내 멘탈이 좀 돌아왔네. 나도 진짜 정신 나갔었는데.